안녕하십니까. 놀자 선생입니다. 퇴직연금 일시금으로 받을 것인가 연금으로 받을 것인가?
나 어떡해 너 갑자기.
50세인 A씨는 올해 실직을 하였습니다. 퇴직연금으로 1억 원 정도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행히 동서가 하는 사업체에 입사하기로 결정이 나서 굳이 이 돈으로 당장의 생활비에 보태야 하는 상황은 아닙니다. 하지만 최근 너도 나도 주식 투자 열풍이라서 이 돈을 일시금으로 받아서 해외 주식에 투자를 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런데 퇴직연금을 일시금으로 수령하게 되면 연금으로 받는 것보다 세금이 많다고 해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고민입니다. 사실 퇴직금을 일시금으로 받는다는 것은 정확한 표현이 아닙니다. 지금 퇴직연금 제도에서는 직장에 근무하고 있는 동안에 가입되어 있는 DB 또는 DC로 운영되던 퇴직금을 퇴직하면 IRP 계정으로 전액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일시금으로 찾을 수 없도록 해놓은 것이죠. 퇴직금을 퇴직할 때 일시금으로 받는다는 말은 이 IRP 계정으로 넘어간 것을 해지를 해서 일시금을 찾는 걸 말합니다. IRP 계정에 넘어간 돈은 해지해서 전액 일시금으로 찾거나 아니면 정해진 연금 개시일에 연금으로 수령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연금 개시는 만 55세가 넘어야 하고 가입 후에 최소 5년이 경과해야지 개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서 이 IRP 계정에 들어간 퇴직금을 해지를 해서 일시에 찾을 것인가 아니면 뒀다가 더 나이 들어서 연금 형태로 받을 것인가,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기본적으로 각자 본인들이 처한 상황에 따라 다르시겠죠. 당장에 목돈이 필요하신 분은 계좌를 깨어서 손해를 보는 한이 있더라도 쓰셔야 할 것이고, 굳이 지금 당장 목돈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나중에 연금으로 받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죠. 예전에 퇴직금 형태로 운영하던 시절에는 퇴직금 중간 정산들 많이 하셨을 것입니다. 저도 중간 정산 많이 받았습니다. 살다 보니 집을 사야 할 때나 차를 사야 할 때도 생기고 그때 목돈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모아둔 돈이 없다라고 하면 퇴직금을 중간에 빼서 썼던 것이죠. 근데 그게 참 이상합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중간에 빼서 쓴 돈이 어디다 썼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생활비로 그냥 흐지부지 써버린 경우가 태반이었기 때문이죠.
노후를 대비하라고 퇴직금을 만들어 주는 건데 중간에 이렇게들 찾아 써버리니까 정부에서는 국민들 노후가 심히 걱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퇴직연금 제도 하에서는 중도인출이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어렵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중도인출이 전혀 안 되는 것은 아니지만 본인이 무주택자인데 주택을 생애 처음으로 구입해야 되는 경우가 되거나 아니면 근로자나 가족이 6개월 이상 장기 요양이 필요한 경우 또는 파산 선고를 받아서 개인 회생 절차를 거쳐야 하는 경우 등등 엄격하게 중도인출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퇴직하고 나가더라도 회사는 이전까지 적립된 이 퇴직연금을 일시금으로 내주지 않고 IRP 계좌에다가 전액 넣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목돈이 필요해서 일시금으로 찾으려면 그 계좌를 해지를 꼭 해야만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정부가 퇴직연금을 나중에 연금 형태로 쓰라고 해놓은 것인데 중간에 깨는 사람은 세금을 왕창 매겨버리는 것이죠. IRP 계좌를 깨서 퇴직금을 일시금으로 찾게 되면 원래 내셔야 할 퇴직소득세를 100% 다 내셔야 합니다. 그러나 퇴직금을 일시금으로 찾지 않고 그냥 IRP 계좌, 즉 개인형 퇴직연금에 넣어서 운용하다가 나중에 연금으로 받게 되면 여러 가지 과세이연효과, 즉 세금을 늦게 내게 됨으로써 얻는 효과들을 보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나중에 연금으로 받게 되면 퇴직 시점에 계산했던 퇴직소득세의 70% 내지 60%만 과세됩니다. 연금 개시 10년 동안에는 70%, 연금 개시 11년 차부터는 60%를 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퇴직할 때 일시금으로 찾아서 쓰게 되면 퇴직소득세 100%를 내게 되지만 이후에 연금으로 받아 쓰게 되면 그 퇴직소득세의 30% 내지 40%를 감면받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 감면받는 것도 또한 일시에 내는 것이 아니라 매년 연금을 매년 나눠서 받기 때문에 매년 세금도 나눠서 내게 됩니다. 그러므로 세금을 내지 않아서 연금 계좌에 남아있는 돈은 계속 굴릴 수가 있으니까 또 추가로 운용 수익에 대한 것들도 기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퇴직연금을 연금으로 찾아 쓰기 전까지는 퇴직금에 대해서 어떤 세금도 내지 않게 되니까 당연히 그 중간에 금융소득종합과세도 그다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 주변에 보면 높은 퇴직소득세를 내고라도 퇴직연금을 일시금으로 수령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이전에 퇴직연금에 대한 썩 좋지 않은 수익률을 겪었다. 주변에서 그런 사람을 많이 봤다. 또 생활비로 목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 등의 이유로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절세 효과는 놓치게 되는 것이죠. 사실 대부분 퇴직연금의 실적이 안 좋은 이유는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은행에다가 그냥 IRP 계좌를 만들어서 그대로 두거나 아니면 1 내지 2% 정도 되는 원리금 보장형으로 가입하다 보니까 수익을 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최근에는 퇴직연금도 투자를 하는 거구나 하는 인식들을 많이들 하셔서 증권회사 IRP 계좌로 옮기셔서 펀드에 연동시켜서 수익을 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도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는 못 모르고 은행에다가 IRP 계좌를 만들어서 그대로 뒀다가 해가 지나도 전혀 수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다가 증권회사로 계좌를 옮긴 뒤에 글로벌 펀드에 연동을 시켜서 시중금리보다 훨씬 상회해서 연평균 20% 정도의 훌륭한 수익률을 보이고 있다고 밝힌 적도 있었습니다. 저는 직장 이직 경험이 많아서 퇴직금을 일시금으로 받은 경험도 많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중간에 받은 이 어중간한 목돈들은 도대체 어디에 어떻게 쓰였는지 기억조차 없습니다. 제대로 도움이 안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서 퇴직금을 일시금으로 찾아 쓰지 말고 나중에 연금으로 받고 또 있는 자산도 연금으로 전환시켜서 매달의 생활비로 만들어야 할 필요성이 더 절실해지더군요. 지금 당장 퇴직금을 현금으로 바꿔 써야 하는 게 아니라면 퇴직연금을 좋은 펀드에 연동시켜서 잘 운용하고 세제 혜택을 보면서 나중에 연금으로 받는 게 일시금으로 받아 쓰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퇴직연금을 수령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심층적인 내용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개인형 퇴직연금 IRP 계좌 안에 퇴직금만 있다고 가정했을 때 일시납으로 찾는 게 좋으냐, 연금으로 받는 게 좋으냐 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여러분 직장 다니실 때 이 퇴직연금 말고도 세액공제 받느라 가입하신 연금저축 그것도 있잖아요. 그것도 IRP 계좌도 이미 만들어서 연간 세액공제 한도 700만 원을 채우시고 계신 분들도 있었을 텐데 그 돈들도 퇴직하면 IRP 계좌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그런 것까지 다 이 퇴직연금 계좌에 모인 돈을 연금으로 받게 되면 각각 세금을 얼마나 내게 되며 또 수령 방법에서도 좀 더 유리한 방법, 더 많이 받는 방법은 없을까 하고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